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연근을 세척 후 껍질 벗기는 칼로 깨끗하게 잘라서 슬라이스하기 위해서 절단기, 절단기를 나팔관에서 야채 슬라이스기, 슬라이스기 나팔관에서, 나팔관에서 원통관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이쪽에 있는 나사들을 풀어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작업하겠습니다. 회전이 안 되는 곳에 이렇게 휘어지는 드라이버, 드라이버로 가지고 풀면 이게 풀 수가 있답니다. 나발관을 분리하고, 분리하고 기존에 절단 작업했던 곳에 원료들이 남아있어서 에어건으로 제거 후 작업을 하겠습니다. 동형 나팔관을 설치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칼 모터 회전되게 돌리고, 그 다음에 이게 구멍에 맞춰 이렇게 이렇게 크기에 따라서 넣어주면 돼요. 큰 놈은 좀 이렇게, 큰 구멍, 작은 구멍 이렇게. 이게 안 들어가면 이렇게 눌러줘야 돼. 세고 들어가야 이게 예쁘게 들어가고, 좀 안 들어가면 눌러줘야 돼, 이렇게. 이게 안 담긴가 봐? 하나.